응, 고마워.
맨날 이기니까 재미없어. 가끔 지고 그래야 인간적이지.
미안. 아, 그리고 현종이 사인 받았어. 현종이가 배트랑 글러브도 줬어. 너 주래.
아싸, 얼른 줘.
어, 집 앞이야. 올라갈게.
아싸?
비 올 것 같은데?
정말? 그럼 내일 경기 없겠다. 아싸. 오빠 라면 끓여줄까?
음, 나 일부러 아무것도 안 먹고 왔어.
목동은 그래도 가까워서 좋아. 안 그래도 이번 주말 경기 영자랑 민식이랑 가려고 표 끊었거든. 민식이가 자기 생일이라고 쏜대.
아, 표를 왜 샀어? 나한테 얘기하면 되는데.
됐거든요. 내 돈도 아닌데 뭐. 좀만 있어, 그만 끓어.
지호야,
응? 왜?
이거 좀 치워주겠니?
아, 아, 어, 이게 뭐야? 아, 놀랬지? 오빠. 오빠도 나이트클럽 이런 데 가?
나? 아니.
아니, 보니까 선수들 경기 이기거나 그러면 막 클럽도 가고 술집도 가고 그러던데. 오빠는 이기면 꼭 나한테 전화하더라.
그랬나?
그러다 지면 또 전화 더럽게 안 받아요. 아니, 좀 지면 어때? 물론 서너 개나 하는 게 정상이야, 오빠. 앞으로 경기 져도 나한테 전화해. 응? 내가 또 한위로 한단 말이야. 응? 알았지?
지면 아무도 안 만나고 싶어. 그럴 땐 혼자 있는 게 좋아.
아이고, 잘나네, 잘났어. 그래, 평생 혼자 그렇게 끙끙 앓고 살아. 어? 혼자 가슴에 다 쓸어안고 꼭 싸매고 그렇게 살아. 나중에 여자친구가 펑이나 좋아하겠다.
싫어할까?
그럼 누가 좋아하냐?
싫어. 너 싫냐고.
나, 나? 나, 음... 몰라. <laughs> 근데 당연히 싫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또 이해도 되니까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몰라. 왜 웃어?
귀여워서.
마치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는 게
왜 저래? 뭐래?
너라서 특별했던 기억들이 난 하루에도 몇 번이나 어제 일처럼 선명해.